농어촌 분들에게는요. 근데 이분이 또 도사님이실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이 도사님 소개합니다. 예, 계세요.
여기도 이 도사님?
예. 저를 필요로 하는 낌새가 조금이라도 느껴진다. 귀신처럼 알고 달려가는 동엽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간 곳은요, 외국인 며느리가 많다는 전남 강진입니다. 과연 그곳에는 어떤 재능 기부가 필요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간 곳은 전남 강진입니다. 이곳엔 250가구가 넘는 다문화 가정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고민이 있는지 직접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좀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그냥 집 사람이 잘못했어. 그냥 아람 엄마 이렇게 안 돼요. 다음에 이렇게 하지 마. 만 안 해. 아람 엄마 이렇게 안 돼. 소리도 제가 싫어요.
아, 소리 막 지르는구나.
네. 그냥
무엇보다 한국말이 서툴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힘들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제일 높은
한국 생활 5년 차인 탱실 나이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에 가면 한라산에 한번 제주도 지금 돌 하루방 있죠. 이게 제주도의 상징이에요. 이게.
나 한 번 읽고 싶어요. 매일.
아니 그러니까 읽어보시라고 이제 한국에서 제일
말이 통하지 않아 결혼 초반에 부딪힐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사슴도 있어요. 제주도에 가면.
저는 별로 말 안 하는데 근데 애기 아빠는 이야기 많아요. <laughs>
잘하고 살자고 내가 잔소리 하는 거야. 다, 저 도희 엄마하고 나하고 서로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야 다.
합리하시더라고요.
잔소리가 아니라니까요 그게.
아, 이게 받아. 잔소리 그만해.
잔소리가 아니라니까요.
조금 남편이 둘이 싸웠어요. <laughs> 네, 처음 와서 한국말 모르고 다 한국 음식도 못 먹고 남편이 둘이 싸웠어요.
다문화 가정의 두 번째 고민은 어려운 한국 음식.
맞아요.
몇 가지의 문제점들이 있었잖아요. 아, 나 이런 거 하고 싶었다. 그것들 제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잠깐 갔다 올게요. 네. 어디 가면 안 되고 가만히 계세요. 도희야 잠깐만 있어. 문제 해결을 위해 저 동엽 탐정이 나섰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고민을 속 시원하게 풀어줄 재능 기부자들을 소개합니다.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는 한국 생활 6년째 에바입니다.
제사는 눈을 감고도 똑똑하게 지낼 수 있어요.
아, 제사. 아우, 힘들죠. 응.
먼저 에바 씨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몇 년 차예요? 한국 온 지? 한국 오셔서 처음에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예요, 오면? 그렇죠. 한국말 하는 게 제일 어렵죠. 예. 그런 부분은?
아, 여기 또 지방이다 보니까 사투리 쓰기가.
귀여워요.
귀여워요?
어쩌스카이 아이고예.
아이고네.
그거 뭐예요?
이게 전라도 사투리. 이거 에바 씨 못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들었어요. 어쩌스카이. 어쩌스카이.
이게 어떻게 할까?
<laughs>
한국말 똑 부러지게 하는
어떻게 하면 좋냐 이런 거.
에바 씨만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정말 에바 씨 한국어 잘해요.
발음 좋죠.
응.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친구들이랑 배우는 게 많았어요. 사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술자리에서 <laughs> 배우는 것도 많고, 친구들이랑 많이 이야기하고, 남편한테도 지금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게 표현하기 힘들잖아요. 그래도 아는 단어 다 생각해서 그냥 던져요. 그냥 다 이야기해요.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상처받지 마세요.
당당하게 자신 있게 말을 하다 보면 한국어 실력 쭉쭉쭉 쭉쭉쭉 늘어납니다. 이번엔 제사 음식을 배워보기로 했는데요.
이게 제사상에 오르는 음식 맞나요?
네, 예.
저는 낙지는 처음 봤는데?
네, 지방마다 달라도 우리 강진에서는 주로 많이 쓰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이거 그러면 이름이 뭐예요?
낙지 호롱이에요.
낙지 호롱.
네.
여러분들 뭐라고요?
낙지 호롱.
낙지 호롱. 이거 제사상에 오르는 거예요.
네.
안 올려도 이거 뭐 수갑 차고 가는 거 아니에요? 경찰 출동하는 거 아닙니다.
네.
네.
이렇게 가지고요. 머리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강진, 호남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낙지 호롱 만들기.
자, 눈 맞추지 마. 눈 맞추면 미안해. 눈 맞추면 많이 미안하니까. 미안해요. 눈을 발로 감았어.
낙지가 눈이 튀어나오려고 그래.
낙지를 돌돌돌 마는 일부터 쉽지 않은데요. 처음인데 곧잘 하시더라고요.
오, 꼼꼼하시네요.
전통 문화인 제사상 차리기까지 익히고 나면 그야말로 한국 며느리 완성!
끝을 잡고.
아직 서툴고 낯설지만 차근차근 배워나가면 되는 거죠.
그럼요.
제사상 차림 경력 30년 달인에게 양념장 만드는 노하우까지 전수받았다 아닙니까?
이거 만드는데 잘할 수 있겠냐 물어봤더니 다 잘할 수 있는데 이 양념을 만드는 법조차를 모른다고. 이 양념은 뭐 안에 재료가 뭐 들어가는지 궁금해하더라고요.
맞아요. 양념이 어려워요.
요거만 가르쳐주시면 다 잘할 수 있죠 이제?
직간장은 좀 짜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을 좀 섞으면 돼요.
아, 직간장에 물을 섞어서
생수를 좀 섞으면 이렇게 쪽파를 송송 썰어서 넣고 깨놓고 참기름.
참기름.
그렇게 하고 그냥 밥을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먹어도.
뭐 넣는 거는 그 다음 자기가 넣고 싶은 거 더 넣어도 되겠네.
더 넣을 것도 없어요.
아, 요렇게. 더 이상 넣을 것도 없어요. 요렇게만 넣으면 제사 음식 끝! 아시겠죠?
힘을 모아 제사상까지 차려봤는데요.
드디어 제사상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저 어떻게 제사상 차리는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어땠습니까? 차리고 나니까 소감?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아직도?
네, 반찬이 많아서.
어렵지만 오늘 어머니 많이 가르쳤는데요.
네.
나중에 그냥 할 줄 알아요.
저 동엽이의 재능 기부도 빠져선 안 되겠죠. 남편을 사로잡는 비법 들어갑니다.
여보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여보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제 경험도 이야기를 해보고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니까 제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외국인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좋은 재능 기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외국인들이 계시면 이야기 많이 들어주세요.
작은 목소리에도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이는 것이 재능 기부의 시작입니다. 잊지 마세요.
네.
재능 기부가 제일 쉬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다문화 가정에 관심을 갖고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재능 기부가 됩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능 기부 앞으로도 쭉쭉쭉 쭉쭉쭉 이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